정말 없는 중에도, 가난한 중에도, 바쁜 중에도 자원함과 기쁨으로 섬기는 그런 형제자매들이 여러분 교회에는 몇 명 있습니까? 없다면 그 교회는 어두운 겁니다. 미래가 아주 어두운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런 형제자매들이 없다면 여러분은 정말 불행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적어도 제가 고등부를 지나 대학부에서 교제하고 청년에서 교제하고 봉사에서 교제했을 땐 정말 감사한 건 제 주변에 저에게 그런 도전을 주는 형제자매들이 참 많았습니다. 야, 저 형제처럼 나도 성경을 공부해보고 싶다. 저 형제처럼 정말 부지런히 봉사해보고 싶다. 저 형제처럼 뜨겁게 신앙생활 해보고 싶다. 그런 자극과 도전을 주는 형제자매들이 감사하게도 제 주변에는 89년에 구원받고 지금까지 30년이 넘어갔지만 항상 하나님이 주셨어요. 자, 여러분 주변에는 있습니까? 만약 없다면 여러분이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돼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특별한 사람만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동역자일 거예요. 그래서 한 목적으로 한 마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대학생 시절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목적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남은 생애를 살 것이냐, 목적을 분명히 해야 돼요.
2013년 8월 달에 구원받은
2005년 7월 25일 구원받은
2004년 8월 1일에
2014년 8월 1일에
2015년 천국잔치에서
2020년 3월 12일에
2012년 8월 16일 2008년 8월 15일에
2018년 2월 10일에
2016년 여름 전도집회 때
2012년 8월 22일에
2010년 8월 13일에 2012년 8월 8일 구원받은
유하나 자매입니다.
처음에 들었을 때 성경을 좀 많이 읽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100독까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백독이 카톡방에 올라왔을 때 그 대학부가 전체가 백독 한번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꼭 성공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백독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막막하다고 느껴지기도 했지만 끝까지 참여하고 싶다. 그리고 끝까지 참여해서 꼭 백독을 완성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지만 최선을 다해서 대학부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그래도 좀 이걸 정말 도전해보면 의미가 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라는 말씀인데요. 당시에 읽을 때 제 삶의 모습이랑 그냥 너무 똑같아서 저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어서 가장 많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로마서 8장 18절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라는 말씀 구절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제게 고난이라고 생각되는 일이 찾아올 때마다 영원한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만드는 구절이라서 조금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이 구절을 보면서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는 말씀이 다른 많은 형제자매님들께서도 기억하고 계시는 말씀으로 알고 있는데 대학생 그리스도인으로서 기억하고 살고 싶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제 표대 말씀이 로마서 12장 11절인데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표대 말씀을 세웠었던 때가 기억이 나면서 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품고 주를 섬기라 라는 말씀처럼 좀 부지런하게 성경을 읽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까지 백독을 완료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좀 많이 아쉽고 다음번에 또 한 번 기회가 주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땐 그냥 마냥 걱정만 됐었는데 막상 읽다 보니까 기억에 나는 그런 구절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일상생활에 적용해서 이렇게 말씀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백독에 온전히 동참하지 못한 점이 이렇게 아쉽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제 생각보다 저는 많이 게을렀었고, 돌아보면은 생각보다 내가 가진 시간들을 많이 쪼개면서 생활하다 보면은 할 수 있다는 사실들이 좀 많이 깨달았어요. 또 동시에 하루에 적어도 내가 한 시간만큼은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로마서 100독을 하면서 참 감사하기도 했었고, 이렇게 한 시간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laughs> 많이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막상 백독을 다 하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말씀을 하루에 읽는 그런 한 시간을 잡아두고 말씀을 읽으니까 묵상하면서 더 집중도 잘 되었었고 주님 앞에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었고 로마서를 읽으면서 제 흔들렸던 신앙이 좀 많이 다져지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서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말씀이 삶 속에 있으면 그 말씀이 역사하는 힘이 크구나를 피부로 느낄 수 있어서 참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쨌든 하는 거니까 끝까지 최대한 참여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했고, 중간쯤 가서는 백독은 못하더라도 꾸준히는 해보자는 생각으로 계속 했습니다.
처음에 로마서 100독을 딱 들었을 때 아, 나는 못하겠구나라고 먼저 포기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일찍 포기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로마서 100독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백독을 다 성공해내지는 못하더라도 끝까지 참여하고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laughs> 항상 고비였죠. <laughs> 매일 이제 작업이 많고 뭐 출동이나 순찰을 더 많이 나가게 될 때면 그 다음 날은 항상 힘들었어요. 눈은 떠지지만 백독을 하려고 앉아 있어야 되는, 아무튼 더 빨리 일어나야 되고 제 출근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때 힘들었죠. 근데 어떻게 해결했냐면 로마서 8장 37절 그거 보고 아, 그러나 우리를 <laughs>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서 넉넉히 이길 수 있다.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오늘 하루는 무너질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길을 걸을 때도 <laughs> 길을 걸을 때도 통근할 때도 교회 일을 하고 남는 시간에도 성경을 읽는 습관이 들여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그 순간에 제 생활에 필요한 말씀을 주셨고 가장 중요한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100독을 하면서 하루 24시간 중에 1시간 정도는 성경을 읽으면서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생활 속에 자리 잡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말씀 중에 형제 자매들에게 피해를 끼치게 하지 말라라는 내용의 말씀이 있는데 그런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교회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활하고 교제에 참여해야 될지 다시금 상기시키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백독이라는 그런 것을 통해서 밴드에 계속 알려주시다 보니까 항상 하루를 시작할 때와 마칠 때 아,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빨리 로마서 백독을 이렇게 함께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에 이렇게 하루하루가 성경 읽기 그런 생각으로 좀 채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죄를 마주했을 때 이 말씀 구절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말씀들이 제 생활에 적용이 됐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전도하면서도 이 로마서에 전도하는 모습들, 그리고 주님의 그런 어떤 복음에 대한 내용들도 많이 생각하면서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나의 동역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
주께 먼저 드리는.
주 안에서 수고한.
주 안에서 수고한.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한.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순종하는 임가람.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이천호 형제.
주 안에 있는 당진영이다.
교제를 즐겁게 참여하는 노주희 자매.
주 안에서 희생한.
주님 안에서 지혜로운 자매가.
의정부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교회의 일꾼 김태일 형제.
순종으로, 수고함으로, <laughs> 눈물로, 사랑으로 함께한 나의 하나뿐인 자녀 박지은이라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내 스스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내 신앙을 견인해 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의 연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정말 교회가 나를 지켜주고 교회가 나를 보존하고 또 교회가 나를 앞으로 가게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교회의 가장 작은 단위가 바로 우리 옆에 있는 바로 동역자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교제하고 함께 모여서 정말 사소한 일을 함께 때로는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일이 결코 작은 일, 또 삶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과정이다 라는 것을 저도 경험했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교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부 형제 자매님들도 동일한 단순한 원리 속에서 자신을 부지런히 매진하는 가운데 좋은 신앙의 결실을 맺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로마서 100독 같은 여러 프로젝트를 함께 하면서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